안녕하세요. 행동한 독서가 일행일독입니다. 여러분 잘 계셨어요? 저는 방에 콕 박혀서 뭐 했냐면요. 책도 한 달에 한 권, 음, 주식책을 팔월 달에 한 권, 구월 달에 한 권, 그래서 두 권밖에 읽지 않았어요. 어, 그리고 뭐 했냐면, 어, 지난번에 읽은 돈의 속성 김승우 회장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. 아, 내가 청년으로 돌아가라, 돌아간다면 지금의 이 지식을 가지고 무엇에 투자할 것인가를 여쭤봤잖아요. 거기에 대한 질문, 대답이 나는 삼성전자 우선, 삼성전자 주식을 매달 오십만 원씩 십오 년을 넣겠다. 그러면 내 원금이 일억이 되는데 삼성전자에 넣었다면 그게 오억이 된다. 그래서, 어, 배당금이 거의 삼 퍼센트에 가깝습니다, 여러분. 음, 그래서 그렇다면 나의 노후 복지는 끝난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. 그래서 저는 그걸 또 실천에 옮기려고 팔월 오일부터 이제 주식을 하기 시작했어요. 음, 그전에는 저는 어떤 사고방식이었냐면 주식하면 구십 퍼센트는 다 망한다. 난 집 한 채 다 날렸어. 라는 말들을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주식 근처에는 아예 가지 않았어요. 그거는, 음, 그 또한 편견이지 않았나 싶습니다. 지금은 어, 주식을 하겠다고 최고 많을 때는 육십이조까지, 지금 올해만 일반 개미 투자자들이 산 액수가 백 조를 샀답니다. 한 지금은 오십육 조 뭐 이 정도가 또 주식 예탁금, 주식을 사기 위해서 돈이 들어온 것을 갖다 주식 예탁금이라고 합니다. 그게 대기 중입니다, 여러분. 그래서, 어, 지금은 이십, 삼십 대부터 어, 전 영역의 사람들이 많이, 우리 국민들이 일반적으로 주식 투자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맞습니다. 저는 주식, 원래는 부동산 투자만 백 퍼센트 제 자산이 다 가 있었는데, 음, 칠일공 대책으로 인해서 더 이상 집을 살 수 없어서 저는 이제 다른 투자에 몸을, 방향을 돌린 거예요. 아, 주식도 저는 왜 이 주식 투자를 다 망한다고 생각하고 아예 해보지도 않았을까? 아, 라는 생각을 했어요. 주식 공부를 하면서 음, 되게 폭이 더 이만큼 작았다면 경제, 금융 음, 쪽에, 아, 부동산은 하나를 공부해야 된다면 주식은 백이라는 경험치가 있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어요. 음, 그만큼 변동성이 큰 아주 위험한 게 주식이라는 걸 알았어요. 저는 그래서 팔월 오일날 오십만 원을 샀을 때는 사만 구천 원에 샀습니다. 그러면서 계속 돈을 투입하면서 음, 팔천구백만 원까지 넣었었어요. 그러면서 그 주가가 오만 원, 오만 천이백 원, 뭐 사만 칠천백 원, 어, 한 번에 팔천구백 넣었을 때는 어, 육백이 마이너스 된 날도 있었습니다. 계속 제가 투자하고 이 주간 올랐는데, 그리고 며칠 지나고 나서는 뚝뚝뚝뚝뚝 떨어졌다가 뭐 정말 아무 일도 없는데, 어, 삼성전자 계속 호재만 있는데 좋은 일만 뉴스만 터지는데 주가는 그거와 상관없이 미친 듯이 <laughs> 내려갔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깜짝 놀라긴 했는데, 아, 삼성전자 주식이 어떤, 삼성전자가 어떤 회사인지를 알고는 저는 편안했습니다. 그런데 왜 답답했냐면 사만 칠천백 원까지 떨어졌을 때 돈이 없어서 정말 답답했어요. 그러니까 싸게 사야 되는 게 제일 원칙이에요. 주식은 제가 해보니까. 그래서 분할 매수를 했더라면, 아, 무식하게 혼자 방에 앉아서 저 혼자 해서 그런 실수를, 아, 경험인 것 같아요. 저는 여러분들도 그래서, 어, 주식은 다 망하는 거야. 물론 되게 위험합니다. 지금까지 하신 분들이 구십오 퍼센트는 돈을 잃고 오 퍼센트만이 돈을 번다고 하십니다. 그런데 저는 그래요. 그분들은 왜 이랬는지, 아, 단기 투자를 하면서 또 비쌀 때 남이 좋다고 할 때, 예, 다 따라가서 고점에 물려서 다 망하지 않나 싶었습니다. 음, 어느 정도의 장기 투자, 또 시총이 좀 높은 성장성이 있는 회사에 투자를 한다면 손해는 보지 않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러분, 저는 지금 딱 두 달밖에 되진 않았지만 일억을 가지고 합니다. 어, 총 일억 이백이 투자됐어요. 어, 제가 주식을 하면 좋은 점은 통장에 돈이 있으면 막 쓰게 되잖아요. 그런데 강제적으로, 어, 주식 회사를 되게 저는 막 스무 개 이상도 사봤거든요. 어, 주식 회사가 뭔지 쇼핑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. 너무 재밌어서 다른 데 돈을 쓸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, 어, 되게 저축을 너, 너무 많이, 지금까지 벌이에 비해서 가장 많은 저축을 하지 않았나 싶었습니다. 제가 미용실을 가면 머리가 십팔만 원 주고 하거든요. 근데 어, 파마도 지금 두 달째 안 하고 있습니다. 두 달이 뭡니까? 그 전에, 어, 다니티비에 나갈 때 하고서는 지금까지 안 했습니다. 그래서 제 인생의 최고 이렇게 머리가 길었습니다. 음, 머리 미용실비도 아끼고 티셔츠도 이렇게 만 육천 원짜리 사 입고 이거만 하나 입고 여름을 견뎠습니다. 밖에 외출할 필요가 없어요. 집에서 왼종일 주식, 주식 공부하는 게 너무 재밌어요, 여러분. 어, 그래서 저는 돈을 잃었을까요? 떼었을까요? 시장이 굴곡이 완전 심한 게 주식시장입니다. 정말 굉장히 위험하다는 걸 제가 느꼈습니다. 그래서 저는, 음, 누가 뭐래도 지금은, 음, 삼월 십구일 날, 아, 코로나십구 이후에 저점을 찍고 계속 상승장을 타서 그 어떤 주식을 사도 올랐던 장이었습니다. 근데 제가 시작했던 팔월 달은 이미 고점까지 와서 이제 떨어질, 너무 이제 그때부터 삼, 삼월부터 계속 상승만 했기 때문에 떨어질 시기가 왔을 때 저는 최고 고점의 모든 물건을 샀었습니다. 그런데 다행히 음, 거의 대부분의 돈을 삼성전자에 넣기 때문에 저는 육백까지 마이너스가 났지만 지금 현재는 그래서 내려갔을 때마다 또 생활비를 아껴서 계속 평단가를 낮췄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오만 삼백 원의 평단가를 맞추게 됐어요. 오만 천이백 원까지도 샀었거든요. 그래서 오만 삼백 원인데 아직 플러스가 돼 있습니다. 마이너스가 아, 육백이 났다가 어떨 때는 최고 많이 올라갔을 때는 삼백만 원이 플러스가 된 적도 있었습니다. 이렇게 롤러코스터처럼 정말 최고 변덕쟁이에요. 주식은 정말 알 수가 없는 애예요. 그래서 정말 우량주에 고성장하는 그런, 음, 우리나라 삼성전자의 위치가 어느 정도인지 저는 알았습니다. 아, 지금 음, 메모리 반도체랑 비메모리 반도체가 있는데 비메모리 반도체가 굉장히 수익성이 영업이익이 많더라고요. 어, 최고 일 위는 지금 대만의 티에스엠씨인데 거기가 오십 퍼센트가 넘게 시장 점유율이 있는데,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도 그 티에스엠씨를 따르기 위해서 이천삼십 년까지 일 위를 먹기 위해서 비메모리 반도체의 일 위를 먹기 위해서 음, 투자를 백삼십삼 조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그 비메모리 반도체는 구십팔 조인가 그런 것 같아요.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평택에 이 공장이 돌아가고 있고 삼 공장은 착공이 들어갔습니다, 여러분. 음, 그래서 여러 가지 세계적인 정시, 증시를 그나마 아예 관심도 없다가, 아, 트럼프 대통령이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고, 어, 다음에 차후 대통령 선거가 십일월 달에 있는데 뭐 바이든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 이런 것도 전혀 모르고 있다가 전 주식 공부를 하면서 새로운 어휘들을 알게 되고 내가 아예 듣지 못했던 생소한 것들을 공부하게 됐습니다. 여러분, 너무 재밌는 두 달 동안이었어요. 그런데 아, 그래서 저는 생활비를 되게 아껴서 지금 일억 삼백이 투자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음, 어제 구월 이십오일 며칠 전에는 삼성전자 배당이 나왔어요. 아직 돈을 입금되지는 않았지만 구월 이십오일 날 딱 하루만 가지고 있으면 이제 돈을 배당을 받게 돼요. 삼성전자는 삼 퍼센트 조금 못되게 배당을 받는데 한 주당 삼백오십사 원, 삼, 육, 구, 십이 이렇게 받게 돼요. 그래서 저는 만약에 일억이라는 돈을 은행에 넣어놨다면 이자가 과연 얼마나 나왔을까요? 그런데 제가 배당을 세금 다 제하고 오십이만 오천 원을 받게 됩니다. 여러분, 십일월 달에 나오게 돼요. 두 달 뒤에. 정말 은행 이자랑은, 어, 그리고 플러스가 저는 한 칠십만 원 정도 지금 안 팔았지만, 아, 나고 있어요. 어, 되게 지금 팔 거래일 정도가 폭락을 했었어요. 엄청 빠졌는데도 삼성전자는 끄떡 없었습니다, 여러분. 저는. 그래서 어, 물론 삼성전자만 투자하는 건 아니지만 뭐 고우량주들 뭐 네이버도 사고 이것저것 되게 저점일 때 쌀 때만 삽니다. 기다렸다가. 그러니까 마이너스는 안 된 것 같아요, 저는. 그래서 조금씩 사고 팔고 사고 팔고 공부하면서 이십육만 육천 원을 벌었습니다. 잃지 않는 투자를 저는 큰 욕심을 안 내고 위험한 투자를 하지 않는, 그 진짜 내 돈을 원금을 잃지 않아야 되겠다라는 개념을 가지고 잃지 않는 투자를 할 겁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저는 한 푼도 잃지 않았습니다. 지금 두 달 동안 매매 거래를 해서 어, 이십육만 육천 원 벌었지만 배당도 이미 오십이만 오천 원을 벌었습니다, 여러분. 어, 은행에 넣었다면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일이겠죠? 그런데 또, 어, 삼성전자라는 회사는 끊임없이 성장할 것입니다, 여러분. 음, 여러분들도 건물을 사는 것도 좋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. 건물을 하나 사려면 요즘은 육억, 오억은 더 있어야지, 한 육억 정도는 있어야지 건물을 사는데, 그래 난 두 번째 건물은 삼성전자 주식 또는 바뀔 수도 있겠죠, 물론. 예, 주식으로 일억으로 그 하나의 건물의 월세를 만들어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저는 이제 건물을 두 채 가지고 있습니다. 아, 삼성전자 주식으로 배당을 받기 시작했어요. 월세잖아요. 그죠? 그리고 판다면 뭐 진짜 그렇게 삼백만 원까지 또 내년에 되게 많이 오를 예정에 있습니다. 물론 이게 다 주가는 하나님도 모르는 것 같아요. 정말 변동성이에요. 변동성이 이렇게 많은 시장이 주식시장입니다. 이 변동성이 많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회사를 골라서 투자해야 되는 건 정말 제일 원칙인 것 같습니다. 아, 그거를 지킨다면 저는 인플레이션 이상으로 은행이자를 훨씬, 어, 일억, 만약에 제가 신용대출을 일억을 받았다면 이자가, 어, 십만 원밖에 안 나가요, 일억에 대한 게. 그런데 저는 만약에, 어, 이 배당만 받고 주가가 하나도 오르지 않는다고 해도 플러스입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여러분들도 건물 사는 것도 좋지만 돈이, 건물 살 돈이 아직 부족하신 분들은 저처럼 삼성전자 우에 투자해서 배당금도 받고 주가도 올라갈 때를 기다려서 장투하시는 투자를 하셔서 월세를 주식으로 받으면 어떨까 생각합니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